안녕하세요. 양평 우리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양평읍 백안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은 바로 이 집인데요. 지금 양평읍 백안리에 위치한 주택으로서 어, 토지는 백이십 점 사 평, 도로지분 십이 점 칠 평이 별도로 있고요. 그래서 총 토지 면적은 백삼십삼 점 일 평입니다. 건물은 삼십팔 점 오 평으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이루어진 신축 건물입니다. 물은 지하수를 사용하고요. 그리고 하수 처리는 오수관로가 되어 있어서 뭐 정화조 윙 하는 소리 없이, 어, 좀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난방은 엘피지 보일러고요. 외관 같은 경우는 스타코로 하셨고, 지금 위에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 지붕에 징크를 일부 사용하신 것 같습니다. 어, 외부부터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요 주택의 우측 안쪽 마당에 지금 들어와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작은 나무가 이렇게 쭉 심어져 있습니다. 요 나무까지가 경계, 경계고요. 요 밖에 토지는 어, 작은 집을 한 이십 평 정도 내외의 작은 집을 또 지어서 분양하실 예정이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경계에서 바라본 마당 크기는 이렇습니다. 입구 쪽에 주차하시고 쭉 들어오시면 안쪽으로 마당이 좀 더 널찍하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이렇게 보강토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요 위에 집은 매매가 벌써 되었어요. 앞쪽 요 빈 공간 텃밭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잔디가 이렇게 예쁘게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은 이렇게 콘크리트로 포장이 되어 있고 엘피지 난방을 사용합니다. 마당 한번 보시고요. 여기가 양평읍 백안리이기 때문에 위쪽에 전망이 백운봉 전망이랑 상당히 산 전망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도로가 최근에 아주 예, 좋게 포장이 돼서 완만하게 거의 경사도 많이 없이, 어, 되게 편리하게 이 집까지 올라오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시내 접근성 또한 되게 좋습니다. 양평읍 백안리이기 때문에, 어, 마트라던가 병원, 양평 시내 양평역 이용하는 것도 근거리로 이용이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앞쪽으로 지금 지하수 관정 보이고 야외 수도 보입니다. 어, 집이 지금 이렇게 군데군데 들어와 있고요. 요 위쪽으로도 집이 계속 있습니다. 지금 아, 앞쪽, 네, 진입로까지 가고 있고요. 주차장 보여드릴게요. 네. 주차는 이렇게 앞쪽으로 한 두 대가량 가능합니다. 이렇게 계단 이렇게 내려오면 디딤석이 집 앞에 데크까지 쭉 깔려 있고요. 데크 위로도 좀 올라가 볼게요. 데크 가기 전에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어, 조경수도 심어져 있습니다. 지금 데크 위에 올라왔고요. 데크 면적은 넓지 않습니다. 데크 사이로 나무로 펜스가 이렇게 쳐져 있고요. 오늘 태풍이, 태풍 영향권에 있어서 흐-, 좀 하늘이 흐린 편이에요. 옆쪽에, 옆쪽에서 보이는 마당 모습이고요. 뒤쪽으로 백운봉 보입니다. 이쪽 거실 쪽에서 바로 이렇게 데크로도 나오실 수가 있고 마당 쪽으로도 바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제 집 내부도 보실 건데, 어, 우선 앞쪽 문이 되게 예뻐요. 네, 문 되게 예쁘고 비가림 앞쪽에 살짝 되어 있습니다. 이제 내부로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택 내부 들어와 보면 문 네 개짜리 신발장 바로 보이고 왼쪽으로는 일괄수등 등이 있습니다. 어, 천장이랑 지금 다 도배 마감으로 화이트로 되어 있고요. 지금 바닥 신발장 부분도 현관 부분도 되게 환하게 되어 있습니다. 중문 같은 경우는 투명 유리 중문으로 골드로 포인트를 주셨어요. 예쁜 중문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거실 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거실 쪽 들어오면 예쁜 조명하고 그리고 천장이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어서 되게 좀 개방감이 있고 예쁜 거실입니다. 거실 크기 작지 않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wainscoting으로 거실 한쪽 벽 이렇게 아트 월식으로 해놓으셔서 되게 예쁘고요. 이쪽 벽은 화이트입니다. 우리 거실 창 쪽도 wainscoting으로 해서 예쁘게 벽면 마감을 해 두셨어요. 창호 같은 경우는 널찍하게 네, 삼중 단열 창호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 끝에서 바라본 거실 모습입니다. 이제 주방 쪽으로도 좀 가볼 건데요. 지금 주방 벽면 쪽도 벽면 이렇게 처리 예쁘게 해두셨고 조명은 다 이렇게 천장에 간접 조명으로 들어옵니다. 여기도 간접 조명의 가운데 거실 등 포인트를 주셨고요. 그리고 주방 쪽 가보면 거실하고 주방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는 구조인데 어, 주방 디귿자 주방으로 네, 싱크대 디귿자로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화이트, 하부장 그레이고요. 벽면도 그레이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나, 나가보면 엘지 지인 싱크대 사용하셨고 여기 린나이 인덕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후드 크게 들어가 있고요. 어, 여기 창 쪽으로도 주방 쪽으로 창이 나져 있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지금 식탁을 두셔도 될 것 같고 여기 식탁 등 위쪽으로 해놓으셨어요. 식탁 아래쪽, 식탁 등 아래쪽에 식탁 배치하셔서 옆에 전망 보시면서 식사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마당 보이고 주변 집들이 보이는 전망입니다. 어, 주방 끝에서 바라본 싱크대랑 주방 모습이고요. 조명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 쪽이 되게 널찍한데요. 다용도실 쪽 가보면 예, 이렇게 앞쪽으로 바로 세탁기 놓는 공간이 있고 그 외에도 약간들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일러도 보이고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상당히 널찍해서 수납 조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보시면 아, 냉장고가 조금 애매하네요.
지금 요 다용도실에 냉장고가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에 냉-, 냉장고, 요 정도 부분에 냉장고 들어가고 저기 세탁기 들어가야 맞을 것 같아요. 네. 아니면 저기 저쪽으로 냉장고를 놓거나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 전망이 좀 가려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요 자리에 식탁을 놓으시려면 좀 작은 식탁을 놓으셔야 되기 때문에 식탁을 여기다 놓으시고 냉장고를 저쪽으로 또, 또, 또 놓으셔도 되고, 그건 우선 뭐 크기에 따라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다시 거실을 지나서 안방 쪽으로 가볼 건데요. 안방 가기 전에 여기 일 층에 샤워 파티션 들어가 있는 예쁜 욕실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 수건, 수건장 있고 거울도 여기 불 들어오는 네, 예쁜 거울입니다. 샤워 파티션도 이쪽은 불투명, 이쪽은 투명으로 되어 있고 옆에 타일이 흰색이라서 참 깔끔한 네, 모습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는 안방이 상당히 넓어요. 안방이 이렇게 등은 이렇게 다 되어 있고 안방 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안방이 되게 넓습니다. 안방 되게 넓고 앞쪽으로 이렇게 아트월도 되어 있어서 여기다 티비 놓으시거나 하시면 참 예쁠 것 같네요. 조명도 예쁜 조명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마당 쪽, 마당 쪽으로 창이 이렇게 예쁜 창이 네 개 나져 있습니다. 방이 상당히 커서 한쪽을 이쪽 앞쪽 침실로 쓰고 저 앞에를 뭐 이것저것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를 거실처럼 쓰셔도 될 거, 될 만큼 어, 침대 놓을 공간 안쪽으로 침대 놓으시고 이쪽 공간 활용하시기도 참 좋아 보입니다. 앞쪽 이렇게 전망 확인 한번 하시고요. 문도 되게 예뻐요. 손잡이도 예쁜 손잡이 들어가 있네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일 층에 안방 하나 있었고 그리고 거실, 주방 있었습니다. 이 층 올라가기 전에 계단 아래 수납 공간 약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수납 공간 문도 되게 하얀 화이트로 예쁘게 짜져 있습니다. 이 층 나무 계단 통해서 올라가는데 요 위쪽에 위에 집하고 보강토가 보입니다. 그리고 이 층 올라와 보면 조명은 이렇게 은은한 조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층 올라와서 여기 우측으로 가면 약간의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어, 요 창 뒤로는 뒷집 마당이 보이는 전망이라서 여기다가는 커튼을 좀 치셔야 될 것 같고요. 붙박이장 문 세 개짜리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 전망이 시원하고요. 그리고 여기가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천장은 이렇게 나무 천장으로 되어 있고 앞쪽으로 이렇게 전망 채광창 있습니다. 전망 좋네요.
다시 계단을 지나서 이 층 욕실, 일 층 욕실하고 디자인 거의 흡사한 욕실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불 켜면 참 예쁘네요. 네. 그리고 이 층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천장은 나무 마감 되어 있고 주변 전망이 참 좋습니다. 이 방이 전망이 좋고, 어, 이 방에서 저쪽 끝에 멀리 철탑이 하나 보입니다. 다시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네, 다시 밖으로 나왔습니다. 오늘의 주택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주택의 매매가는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사억 초반대로 깔끔하게 지어진 내외부 깔끔한 주택이고요. 그리고 앞쪽 진입도로도 이렇게 아스콘 포장으로 잘 되어 있는 접근성 좋은 오늘의 주택입니다. 이 집으로부터 각종 생활편의시설까지 거리는 하단에 제가 자막으로 남겨드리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지금 요, 요 집뿐이 아니라 요 뒤에 집 한, 한 채는 팔렸고, 어, 몇 집 더 지금 분양 예정입니다. 오시게 되면 몇 가지 타입 다 보여드릴 수 있고요. 지금 오늘 요 집만 소개한 건 내장이 요 집이 끝나서 저 뒤에 집 조명까지 달고 나면 뒤에 집도 비슷한 금액 뭐 사억 이천이라던가 사억 삼천 이렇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양평 우리부동산 홍진아 소장이었고요. 구독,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